안녕하세요. 일하는 장소와 방식을 선택하는 리모트 워크 인재 일자리 매칭 플랫폼 플렉스워크 운영하고 있는 베러웍스 대표 임태은입니다. 저는 저희 고용 생태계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작은 기업들은 인재 채용의 어려움이 굉장히 심각하고, 근데 경력이 좋은 워킹맘들은 절반이 퇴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일자리 불균형으로 인해서 지역에 있는 인재들은 또 취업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죠. 저도 워킹맘으로 한 20년 정도 일을 하면서 두 번의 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라고 고민하면서 저는 외국계에서 외국인들과 많이 비대면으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비대면 일자리를 활성화했을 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근데 코로나를 통해서 또 기업들이 강제적으로 재택근무를 리모트 워크를 경험했는데 최근에 나온 조사에서 리모트 워크를 도입했던 기업들의 만족도가 80%가 나왔고요. 그 이유는 유능한 인재를 확보할 수 있었고 불필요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고 업무 효율도 증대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재택근무를 경험했던 직원들은 해외 지방 이주 시에도 경력을 유지할 수 있고 일 가정 양립이 가능하고 또 출퇴근도 이동 시간이 단축이 되고 맞춤 스케줄링으로 업무 효율이 증가하며 또 교통과 주거비 등이 감소하는 삶의 질의 향상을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원격 근무로 이탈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코로나 이전부터 원격 근무로 리모트 워크를 운영해왔던 해외에 굉장히 유명한 오토매틱과 깃랩에서는 리모트 워크는 직원의 복지가 아니라 탁월한 인재를 확보하는 강력한 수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현상이 지금 저희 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채용 시장이 변화하고 있고 기업 조직 또한 agile하게 조직을 구축해야 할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업무 요구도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화로 인해서 전 세계 어디든지 채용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나라는 아직도 외국의 재택근무 활용 비율에 비하면 굉장히 현저히 낮은 재택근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지났는데도 그 재택 비율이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더 지금 저희 시장에 기회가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리모트 워크 매칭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리모트 일자리, remote worker curation하고 매칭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 기업은 비용의 효율화를 이룰 수 있고 탁월한 인재 채용이 가능하며 또 유연한 조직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기존 채용 플랫폼이 많은데 굳이 뭐 리모트 워크 플랫폼을 따로 만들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기존 채용 플랫폼에 가시면 수도권 중심의 인재와 일자리밖에 없고요. 그리고 리모트 워커로 적합한 사람인지 리모트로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재를 컨택했을 때 리모트로 일하기 원하지 않는다는 인재들도 한 50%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curation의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해외에도 보시다시피 많은 기업들이 리모트 워커와 리모트 일자리를 따로 가지고 있는 플랫폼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플랫폼은요, 차별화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전 세계 인재풀과 인재 정보 또한 차별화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니까 홈 오피스를 어떻게 구축하고 있는지, 원격 근무 경력이 있는지, 그리고 협업 툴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활용이 가능한지, 근무 형태와 고용 형태는 어떤 식으로 일하기를 원하는지를 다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 일자리 정보 또한 100% 원격 근무인지 부분 원격 근무인지 아니면 시간제 정규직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MVP로 50명을 채용 사례를 만들었고요. 50명의 채용 사례를 봤을 때 경남에 계신 분이 서울에 있는 기업과 연결이 되었고 캐나다에 계신 분도 서울에 있는 기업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피드백도 해외에 있는 사람이 지원을 하는 정말 독특한 경험을 했다. 너무 좋은 사람을 만나서 고맙게 생각한다라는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저희의 확장 플랜은 리모트이기 때문에 해외 기업까지 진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외국계 출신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외 기업들하고 지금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과 여러 가지 타겟 구직자, 직군까지도 저희가 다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확장력이 굉장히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그러나 기업들이 굉장히 운영상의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확산되는 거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리모트 워크 운영 노하우 컨텐츠를 계속 제작하고 있고요. 뉴스레터를 제작해서 매주 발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했던 컨퍼런스 온라인 동영상과 교육 자료들을 만들어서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리모트 워커를 확보하기 위해서 직무 교육과 원격으로 일하는 또 방법들이 다르기 때문에 리모트로 일하는 마케터 양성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커리어 컨설팅과 커뮤니티를 통해서 지금 인재 발굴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인재 지금 곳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인재와 기업을 어떻게 발굴해야 될지 너무 고민하던 차에 메타버스로 채용 박람회와 컨퍼런스를 한번 개최해 봤고요. 거기에서 18명의 이제 리모트 워크로 이미 운영하고 계신 기업 대표님들이 참여해 주셔서 리모트 워크의 성공 사례와 노하우를 공유하셨고, 이때 2,000명이 참가했고 해외에서 한 200명이 들어와서 들어주셨고 494개 기업이 참가했는데 한 80%가 원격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답변하셨습니다.
저희 프로젝션은 이제 지금 작년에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매출은 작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더 계속 리모트 워크를 확산해 가면서 매출이 같이 성장하고자 하고 있고, 저희가 원격 근무 종사자가 한 30% 정도 가능하다고 지금도 보고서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봤을 때 한 총 시장은 5조 정도 보고 있고, 소모로는 저희가 한 2% 정도 마켓 쉐어 가져간다고 했을 때 560억 정도 보고 있습니다. 저희 팀원은 한 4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자 다 그 분야에서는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리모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리모트 워크가 사회 약자 취업 문제, 지역 일자리, 주거비, 환경 문제 이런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정말 실효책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들 사회적으로 기여할 수 있고 이 문화를 확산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고의 인재는 서울에만 있지 않고 언제 어디든지 일할 수 있는 장벽을 허물면 전 세계 최고의 인재가 찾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